X의 10승을 x-2로 나누면 몫이 이거지. A0, A1x, A2x의 제곱, A3x의 3승, A9, X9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첫 번째 x를 0을 넘는 거야. 그래 0 넣으면 0, 0 넣으면 마이너스 2, 이게 다 0 되지. 그러면 A0만 남지. 그래서 A0는 0다. 그 다음에 x 1을 넣는 거지. 자, 1 넣으면 1은 여기다 1 넣으면 마이너스 1이지. 그래서 A0, A1, A2, A3 해서 A9 이렇게 되지. 이번에는 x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한다. 마이너스 1 넣으면 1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이지. A0 마이너스 A1 플러스 A2 마이너스 A3 플러스 A4 쭉쭉 마이너스 A9 이렇게 되는 거지. 됐냐? 자, 그러면 여기서 A0부터 해서 짝수 4, 6, 8 이걸 대문자 A로 두는 거지. 그 다음에 1, 3, 5, 7, 9를 대문자 B로 두는 거지. 됐냐? 자, 그러면 위에 있는 거는 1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지. 자, 요건 1은 마이너스 3에 요게 짝수잖아. 그러니까 A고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지. 요걸 정리하면 이렇게 되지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1, 마이너스 3A 더하기 3B는 1이 되지. 그래서 우리는 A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다 3을 곱하는 거지. 됐냐? 그래서 두 개 다 하면 마이너스 6A는 4가 되지. 됐냐? 그래서 A는 얼마? 마이너스 3분의 2가 나오지. 그래서 이거 전체 합이 마이너스 3분의 2인데 0은 필요가 없잖아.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답이 되지.